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 정말 이 부산과 그리고 경남 모든 지역을 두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이 이루어지게 해주옵소서. 이 시간도 태아 영아와 유아 유치 현장에 귀한 사역하는 사역자들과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가장 성령 충만하게 해주옵시고 이 지역의 역사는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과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어, 오늘 목사님께서 핵심 때도 어, 얘기를 이렇게 핵심 전 우리 태양아 어, 우리 사역자들한테 주시는 메시지도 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받은 메시지를 다시금 묵상하면서 가기 원하는데요. 목사님께서 항상 태양아 사역이 어떻게 보면 처음이자 마지막 사역이다. 이유가 뭐냐? 여러분, 뱃속에 임신을 했어요. 그게 처음이자 걔는 마지막이라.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갈 수가 없어. 우리가 임신해서 출산한다. 그 아이는 처음이자 어, 정말 마지막인 거죠. 근데 놀라운 게 이미 어떻게 보면 이미 태영아 사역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두 번째, 이미 태아 때부터 이미 태아 때부터 영적인 문제나 어떻게 보면 큰 병들, 이런 질병들, 이런 것들은 이미 어, 태아 때부터 이미 예, 정말 가지고 어, 태어난다. 이미 그때 저는 이 말에 엄청 공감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엄마가 임신해 있었어요. 엄마가 임신해 있었는데, 있었는데 엄마가 우울증이었어. 엄마가 불안에 대한 엄청난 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불안에 대한 공포를 느꼈어. 그럼 뱃속에 애는 어떻겠습니까? 이미 뱃속 때부터 걔는 우울이 전달될 수밖에 없었겠고 불안함이 전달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감정의 선이라는 게 이게 정말 안정되지 못한 상태에서 태어나게 되는 거죠. 큰 질병들 이미 태아 때 어, 정말 어, 어떻게 보면 타고난 디엔에이, 예를 들어서 타고난 디엔에이가 너무 건강해. 어, 그 최강인 거죠. 최강이라. 그래서 그 정도로 타고난 유전자가 건강해버리면 정말 이길 자가 없어요. 그게 이미 그러니까 태아 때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은 건강한 정자, 건강한 난자 만나기 위해서 그래서 어, 정말 병원에 가서 배란일을 받기도 하고 이러는 게 사실 어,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첫째 아이 그리고 막내 아이 자세히 봐보세요. 우리 어렸을 때는 애를 엄청 많이 낳았단 말이에요. 우리 때는 저와 여러분들은 애를 두 명, 세 명밖에 안 낳아서 상관이 없는데 우리 엄마 시절 때는 애를 이십 대 때부터 애를 낳기 시작했는데 사십 대 때 애를 낳았다 생각해봐. 마지막 막내를. 그러면 그 막내의 건강함을 한 번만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미 태아 때 사실은 그 이런 영적인 문제나 질병, 어, 이렇게 타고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역자입니다. 오늘 아까 목사님 뭐라 얘기하셨냐. 부모 너무 중요하다 얘기했어요. 부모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부모 다음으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어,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 사실 너무 중요한 거죠. 이유가 뭐냐. 태아 영아 유아 유치 현장을 두고 제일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부모고, 그 다음 마지막 영향을 주는 게 사역자인 저와 여러분들인 거죠. 어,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은 우리 부모님들이 태아 영아 시기 때, 유아 유치 시기 때는 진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경제적으로도 안정이 안 됐어요. 그리고 부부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싸울 수밖에 없는 거죠. 한 결혼 이십 년 되면 아이 싸우는 것도 귀찮고, 아 이제 대강 파악이 됐어. 아이 그냥 그만합시다. 약간 이래 돼. 근데 막 결혼할 건 어때요? 누가 이기는지 끝을 보리라 하면서 끝을 향해서 달려가도 끝이 없어. 무저갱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끝이 없어, 끝이. 어제 제가 누구를 만나서 사역을 하는데 어, 정말 그 무당이 그랬대요. 자기 어렸을 때. 어? 엄마 아빠가 이미 운명이 엄마 아빠가 없이 나와. 그리고 결혼을 젊었을 때 하면 이혼을 두 번 하겠다 이랬대요. 근데 사십 넘어서 결혼하면 이혼은 하지 않지만 외롭겠다 이랬대요. 근데 내가 어제 그분을 딱 만났는데 무당이 아니더라도 나도 맞추겠더라고. <laughs> 아니 무당이 아니더라도 내가 봐도 딱 보니까 야, 만약에 진짜 젊었을 때 결혼했으면 자기 영적인 문제에다가 자기 성질에다가 이혼 바로 하자 이래 됐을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이 여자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겠다. 와, 힘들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다니까. 그러니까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은 항상 아셔야 됩니다. 나 자신이 항상 안 보여.
나 자신이 안 보여요. 상대방 엄청 잘 보여요. 그래서 가족이란 단어가 들춰내다라는 뜻이 있다니까요. 화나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 너무나 잘 알아, 상대방을. 그래서 상대방의 정말 나는 나를 모르나, 나를 향해서 너무 관대하나, 어 정말 배우자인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너무나도 어, 이렇게 들춰내고 화나게 하고 어, 정말 자기의 속에 있는 모든 걸 다 이렇게 어, 이렇게 숨기지 않고 다 이렇게 하게끔 그래 한다는 거죠. 그 실제 외국의 아이가 현실 남매인데 그 책 본다고 엄마 앞에서 책을 요렇게 하고 밤에 책을 요렇게 해놓고는 안에다가 핸드폰을 넣고 핸드폰을 엄청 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엄마가 보기에는 책을 보고 있는 거야. 근데 오빠가 딱 지나가다 딱 보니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안에 핸드폰이 있거든. 그러니까 밤에 불을 딱 끈 거야. 불을 딱 끄니, 끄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이 책 이렇게 사이에 핸드폰 불빛이 딱 비치는 순간에 엄마한테 들킨 거죠. 거기에 이제 어, 오빠하고 남매가 이제 현실 남매로서 어, 이렇게 어, 그러니까 다 들추고 화나게 하고 이래 하는 게 사실 가족이라. 근데 가족이 명사가 되면 뭐라고요? 여러분들 자산, 재산 이런 뜻이 있다고. 여러분 자산, 재산 뜻이 있어요. 어, 그래서 예, 제 아는 분이 신랑이 정말 아우 저 왼수 이랬는데 그 메시지를 듣고 난 다음에 아이고 이 재산아, 아이고 이 자산아 <laughs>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어, 오늘 정말 항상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는 사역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걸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시기라. 어, 그래서 이 시기 때 어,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언약을 마음껏 전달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저는 태영아 시기 때 가장 중요하게 전달돼야 될 그 정말 언약의 내용이 뭐냐 했을 때 왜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그리스도인지에 대한 이 복음이 사역자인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체험이 되어야 되고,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증인으로 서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증거를 주셔야 돼. 제가 아까 오는데 아, 우리 오지훈 사모님이 이제 교회를 이제 개척을 하는데 어, 정말 한 오백만 원 정도 돈이 필요한데 엄마한테 빌리려 했는데 오, 이렇게 갑자기 누군가의 그 무명의 손길이 딱 그 빌리려 한 그 날에 오백을 채우시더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제 어, 제가 이제 미션홈을 하는데 대청부 아이들을 모아놓고 미션홈을 하는데 그 애기 한 명이, 청년 애기 한 명이 어, 무당을 이제 현장을 따라갔는데 무당집을 간 거예요. 어, 무당집을 갔는데 그 무당이 할아버지 신을 모셨어. 그 무당이 할아버지 신을 모셨는데 애기도 있어. 애기도 있는데 할아버지 신이 자기의 모든 걸 채운다라는 간증을 하더래. 완전히 증거를 가지고. 그러니까는 듣고 있는 우리 팀들이 아, 할아버지 신의 오직을 해, 했어. 이 무당은 오로지 할아버지 신의 오직을 했어. 오직을 했는데 결과가 어떠냐? 구슬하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누군가 손길을 보내줘서 예볼 사람을 보내줘. 그리고 돈이 땡전한 돈 없는데 건물을 사라고 할아버지 신이 얘기를 해. 저 돈 없는데 어떻게 해요? 방법도 가르쳐주더래. 그런, 아, 생각해 보세요. 그런 혹한 얘기들을 예를 들자면 세상 사람들이 혹하는 얘기들, 우리야 별로 관심도 없는데 그 혹한 얘기들을 막 던지는 거죠. 우리 할아버지 신만 믿으면 된다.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청년이 그걸 보고 딱 깨닫고 온 거야. 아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자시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나를 구원자, 구원하신 구원자인데, 어? 야, 저 할아버지 신만 오직 해도 완전 믿고 할아버지 신에 오직 했더니 채우는 역사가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야, 내가 제대로 믿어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나도 내가 하나님께 오직, 오직을 못했는데 저 무당이 할아버지 신한테 오직을 하는구나. 나도 진짜 하나님께, 어, 예수 그리스도께 오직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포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인생에 근본 문제가 있어요. 근본 문제 앞에 해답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그 제가 얘기했잖아요. 태영아 줌, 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하려 할 때 갑자기 어, 좀 늦게 좀 들어가서 그 우울증 불안한 아이 사역한다고 제가 좀 늦게 들어갔다고. 그리고 이제 어, 걔한테 인생의 근본 문제 앞에, 그러니까 그 불안함이, 와, 저는 진짜 오랜만에 그 전화상으로 울면서 덜덜덜 떨듯이 막 얘기를 하는데 그 울면서 덜덜덜 떨면서 얘기하는 그 목소리가 내 이 어깨를 소름이 쫙 끼치게 하는데 무서워서 소름이 아니라 어떤 느낌이냐면, 아, 너가 지금 나한테 전화했던 걔가 이 불안 때문에 오는 그, 그러니까 너무나 소름 끼치게 얘가 불안하구나, 이걸 느끼겠는 거라. 와, 그래서 너 정말 힘들구나. 내가 첫 마디가 너 정말 힘들구나. 그러면서 너 그 불안이 왜 온지 알아? 그러면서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면서 진짜 문제가 왔어. 여러분들, 여러분 하나님 믿는데 왜 불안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사실 진짜 알고 보면 우리가 안 믿을 때가 너무 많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내려놓지 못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너무 많아. 순간순간 불안해. 순간순간 염려오고. 여러분들 장군신, <laughs> 할아버지 신, 뭐 그런 신만 오직 해도 최고더라. 증거를 가지고 증인으로서. 자, 오늘 우리 태영아 사역하시는, 그리고 유아유치 사역하시는 이 사역자 여러분들이 인간의 근본 문제 앞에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증인이 되어주시기를 정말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많은 증거를 가지고 증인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복음을 행복하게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함께하는 게 행복이 돼야 돼. 하나님 함께하는 게 응답이어야 돼. 하나님 함께하는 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수준은 감사의 수준이 하나님 함께하는 것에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행복도 육, 육에 멈춰 있을 때 많아요. 응답도 육에 멈춰 있을 때가 너무 많아요. 감사도 육에 멈춰 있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말했잖아요. 자기 아들이 십 년 만에 행시 합격을 했어. 전 교인 소고기 쌉된 거야. 진짜 전 교인을 소고기를 싸버렸어. 그러면서 울고 난리가 났어. 아들이 십 년 만에 행시를 합격하는데. 근데 내가 그 모습을 볼 때 나도 모르게 어 너무 축하해 이래야 되는데 내가 티라. 그래갖고 나도 모르게. 근데 권사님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이렇게 기뻐갖고요. 어, 정말 울고요. 우리가 구원받은 게 이렇게 감사해서 사실 소고기 싸야 되는데. 할렐루야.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를 나도 모르게 아, 할렐루야. 어, 정말. 근데 우리가 대부분 행복과 응답과 감사가 다 육에 머물러 있는데 여러분들이 응답받고 행복하고 감사하는 수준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이 어, 모든 기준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 속에 예, 기준이 되기 원합니다. 행복도 하나님 함께 하는 것, 응답도 하나님 함께 하는 게 응답이고, 진짜 감사도 하나님 함께 하신 것 때문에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정말 하나님 함께 하시면 불안 안 하고 하나님 함께 하시면 염려 안 하겠죠. 어, 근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해요? 어, 놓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맡기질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우울증 때문에 오는 그 불안한 그 아이를 어, 여러분 우리 줌 끝나고 바로 사역을 늦게까지 하고 미션을 주고 그 주간에 또 만나고 이번 주도 이제 또 만나고 어, 그랬거든요. 근데 걔가 지금 저 카톡에 제가 미션을 준 거를 계속 실행을 하고 있어. 얘가 중학교부터 스물한 살까지 교회를 떠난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스물일곱 살 돼갖고 교회를 발을 디딘 거야. 그래가지고 다시금 복음을 전해서 영접을 했어요. 남자친구, 주일날 남자친구 만나야 된다 하길래 너 예배하고 남자친구 만나라 했더니 진짜 예배를 왔어, 얘가. 오고 강단 말씀, 복음, 일대지 복음을 좀 살, 그, 던진 그 내용을 기록을 하라 했더니 기록해서 올리고 성경 구절 찾아서 올리라 했더니 성경 구절 찾아서 올리고 얘가 계속 거의 매일같이 제가 그랬거든요. 서론 메시지, 그 다음에 일 대지, 이 대지, 삼 대지 결론 매일같이 해서 올려봐라 했더니 진짜 그렇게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얘가 엊그제 수요일 날도 왔어. 그러니까는 정말 그 불안함이 응답이라. 우리는 불안하면 안 돼. 노예 가면 안 돼. 감옥 가면 절대 안 돼. 더더군다나 성폭행범으로 갔다. 이제 날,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 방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이 얼마나 육인지 알겠죠? 얼마나 도덕과 윤리와 유교 사상에 우리 이게 나오는 건지 아시겠죠? 근데 오늘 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어, 어 정말 하나님이 치유하듯이 제가 그 아이한테도 그랬어요. 너한테 진짜 행복은 복음이어야 되고 너한테 진짜 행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다. 어, 그랬을 때 함께 할 때 네 불안이 치유될 거다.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이 그 아이를 또한 치유하면서 또 계속 갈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어, 사실은 진짜 중독 시대예요. 진짜 자살 시대야. 너무 죽고 싶어 진짜 애들이. 그리고 너무나 어, 뭐랄까요, 정신병 시대야. 너무나 정신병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쉬지 않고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 어, 증인으로 어, 서기를 원하고, 이게 이제 증인으로 서는 거 중요해요. 하나님 함께하는 거 너무 중요해요. 이게 복음 하나로 행복하고 응답, 감사 기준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 여러분 하박국 말씀처럼 여러분 삶에 무화과 나뭇잎이 말라불어. 포도 열매 없어버려. 감람나무, 올리브 열매가 없어. 우리의 양이 없어. 외양간에 소가 없어. 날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할 수 있냐 이거죠. 하나님의 관심은 딱 거기에 있더라고요. 나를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행복한 우리 멋진 태아 영아 유아유치 사역자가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사역자들이 먼저 힘을 얻어서 교회를 살리게 해주옵시고 지역을 살리게 해주시고 태아 영아 유아 유치 현장을 다 살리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가장 행복한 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심에 늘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 참 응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함께 하는 것임을 기억하게 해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